안녕하세요. 아든인문사회 아카데미에서 영웅학 그 여덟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현대 영웅의 유형 또는 종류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그 현대 영웅학계의 그 학자들이 영웅이라고 칭하는 아, 그러한 이제 분류법을 어, 그대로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거라서요. 아마도 어, 영웅이 아닌데 영웅이라고 부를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주장하시는 그 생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그렇게 판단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단지 학자들의 분류법을 이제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이런 거를 참고하시면서 우리가 영웅을 아, 과연 어떤 식으로 어떤 사람들을 영웅의 그 유형 속에 집어넣을 수 있는가, 뭐 그런 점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이제 영웅학자의 두 사람 중에, 그 영웅학자들 중에 두 분이 될 텐데요. 뭐 고설즈라는 사람하고 앨리스라는 그 두 분이 있습니다. 그 이분들의 경우에는 그 대부분 이제 어떤 주관적인 그 영웅의 개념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일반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저와 같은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영웅을 모두 다 영웅으로 간주하고요. 그, 그, 가, 그렇게 생각하는 모든 사람이 생각하는 뭐 부모가 될 수도 있겠죠. 뭐 이런 것들을 다 영웅의 유형 속에 집어넣어서 이거를 이제 열 개로 체계화 시켰는데요. 아, 다소 좀 이렇게 주관적인 경향이 있어서 이분의 분류법, 이 두 분의 분류법은 뭐 많은 사람들이 참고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그렇지만 우리가 일부 조금 살펴본 내용도 좀 있어서요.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소개해 드릴 부분은 이제 메이킹 히어로즈라고 이천십이 년도에 영웅 만들기라는 그 제목으로 소개된 논문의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열 가지 유형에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그 유행 영웅이라는 말을 붙여놨습니다. 아, 이분들을 한번 간략히 한번 쭉 보시면 뭐 trending, transitional, 티알 같은 식으로 이제 일종의 운을 맞춰놓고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 유행 영웅이라는 말은 우리가 일시적으로요, 어떤 한 시대에 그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치는 걸 얘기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그 미국의 가수 그 레이디 가가가 있었, 있죠. 그런데 이 부부, 이분이 이천팔 년도에 음반을 발표하는데 그 음반 속에 동성애자의 권리를 이제 옹호하는 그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긍정적인 사회 변화를 가져왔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그 당시에 그 어떤 동성애 문제가 첨예화되던 시절에요. 그러한 그 하나의 그 흐름, 시대적 흐름을 타고 이제 나타났다라는 의미에서 유행 영웅이라는 말로 이제 이렇게 부를 수가 있을 텐데요. 이런 영웅들을 우리가 이제 이분 두 분은, 두 학자는 이렇게 유행 영웅이야, trending heroes라고 이제 붙여놨습니다.
일시영웅은요, Transitory Heroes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만 그 영웅의 지위를 누리는 사람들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마 저 옛날에 톰 행크스가 주연을 맡은 뭐 허드슨강의 기적이라는 혹시 그런 영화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에 허드슨강에 이제 비상 착륙을 하죠. 어떤 여객기가 그 조종사로 이제 나와 있는 분이 이제 주연을 맡은 분이 톰 행크스인데, 실존 인물은 아, 체슬리 셀렌버그라는 사람이 될 텐데요. 아, 이 사람이 이제 그 비상 착륙을 하면서 그 이 강에다가 이제 표면에 이렇게 아, 아, 안전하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조종을 해서 이제 착륙을 시키죠. 그러면서 이제 백오십오 명의 승객들을 다 구해내게 되는데요. 뭐 이런 분을 우리가 이제 일시영웅으로 부르는데, 왜 일시영웅으로 부르냐면 아주 짧은 기간 동안만 사람들한테서 이제 이렇게 기억에 잠재돼 있다라는 거죠. 즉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대부분 잊혀지게 되죠. 우리가 아마 아, 누군가를 구조하는 구조 행위들 있죠. 이제 물에 빠진 어린아이를 구했거나 그래서 이 구한 그, 그분이 영웅으로 뭐 신문이나 언론 같은 데 노출이 되고 그러면서 영웅의 지위를 누리지만, 아, 사실 이제 그 오랫동안 기억에 나지는 않고요. 이제 아주 수-, 단순간만 기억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재미있는 거는 이게 뭐 이 두 학자는 또 아, 그 이천십 년도에 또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아까 그 비상착륙한 그 여객기와 같은 그 여객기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그 어떤 그 항공사, 젯블루 항공사인데, 이 항공사의 승무원인 그 스티븐 슬레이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착륙 직전에요. 기내 방송을 통해 가지고 곧 착륙하니까 안전벨트 좀 매주시고, 그 다음에 자리에 앉아주시고 라는 일-, 일종의 뭐 기내 어떤 이 저 그 이 착륙 시 하게 되는 그러한 전형적인 그 안내 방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승객이요, 어떤 승객이 좌석에 앉으라는 지시에 불응을 해가지고요, 이 슬레이터라는 그 남자 승무원인데 이 사람을 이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처를 입었는데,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는, 그래서 뉴욕 공항에 비행기가 이제 착륙을 하자마자 그 기내 방송으로요, 이제 나는 이제 더 이상, 어, 이 승무원 짓 안 하겠다라고 이제 소리를 질러댑니다. 그러면서 맥주를 아마 뭐 두 병인가 맥주병을 두 개를 손으로 쥐고요, 뭐 마셔가면서 승객들한테 소리를 질러대고 욕을 해가면서, 아, 당신들 같이 이제 고마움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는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다. 그러면서 비행기 내에 보면 왜 비상 탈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활강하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이제 글로 에, 그 활강로 부분을 이제 개방을 하고 열고는 이제 활주로로 내려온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실이 이제 페이스북하고 트위터를 통해서요, 뭐 아마 수백만 명, 수만 명이 아주 많은 사람들이 공유를 했나 봅니다. 근데 이들은 이제 아, 그런 행동을 용기 있는 행동이다라 그러면서 영웅이라고 환호를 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사실은 영웅은 아니죠. 가짜 영웅인데 도덕성과는 아무 뭐 의미도 없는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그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도 영웅이라고 불렀는데 곧 잊혀져 버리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이제 일시 영웅이라고 불렀고요.
또 그 외에도 이제 과도 영웅이라 그래서 우리가 왜 나이가 들면은 젊은 어릴 때에 생각했던 영웅하고 나이가 들면은 또 생각하는 영웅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어떤 변화하는 그러한 영웅의 그 모습들을 드러낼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죠. 어릴 때 파워레인저로 생각했다면 더 이상은 이제 나이가 들면은 뭐 파워레인저를 영웅이라고 생각하는 분은 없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과도 영웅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비극 영웅이라는 말도 쓰고 있는데, 비극 영웅은 일종의 그 어떤 그 카리스마를 선보이거나 뭐 이랬던 사람들인데요. 아마 전형적인 아마 우리 고전 그 고전의 그 소설이나 또는 드라마 속에 나왔던 그 영웅들 있죠. 대표적으로 보시면은 뭐 햄릿이나 뭐 리어왕 맥베스 같은 브루투스 같은 사람이 될 것 같고요. 또 오디푸스도 아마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제 현대로 오면은 또 이 특이하게도 이 사람은, 이 두 분의 학자는 저 이 골프계의 황제라고 하는 그 누구죠? 저 타이거 우즈를 또 이 비극 영웅의 한 사람을 넣고 있습니다. 아, 즉 이제 말년이 이제 쓸쓸한 거죠. 뭐 이런 영웅들, 뭐 죽지는 않더라도 뭐 이런 사람들을 이제 비극 영웅으로 칭했고요. 또 transposed heroes라 그래서 이제 전치 영웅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전치 영웅은 처음에는 뭐 악당으로 보였는데 나중에 보니까 영웅이 된다거나, 또는 악당으로 보였더니 아 영웅이 돼 있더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영웅의 위치가요, 악당에서 영웅 또는 영웅에서 악당으로 바뀌는 뭐 그런 걸 얘기할 텐데, 이때 조금 이제 다른 거는 비극 영웅과 좀 다른 거는요, 뭐 비슷한 점도 있지만은 아, 굉장히 그 스스로가 계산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히 계산을 통해서 어, 어떤 그 영웅에서 악당으로 간다거나 악당에서 영웅으로 간다거나 또는 그걸 숨긴다거나 그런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Transparent Heroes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 번역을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냥 투명 영웅으로 번역해 놨는데, 그러니까 명백한 영웅이다라는 뜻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중들이 잘 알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서요, 조용히 그냥 영웅적 행동을 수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될 것 같아요. 뭐 대표적으로는 이제 그 자식을 위해서요, 뭐 희생을 아, 일생 동안 가-, 하신 그 부모님들 될 수가 있고, 또 학생들의 인격을 형성시키는데 크게 기여한 교사라든가, 또 뭐 규율과 근면을 가르친 뭐 코치라든가, 또는 환자를 치유한 보건, 어, 의료 전문가라든가, 또 응급 상황에서 인명을 구조한 사람이라든가, 또 적으로부터 아, 국민을 보호하는 군인, 뭐 이런 등등이 이제 우리가 명, 아, 이건 다 영웅이다라고 우리가 분명히 부를 수 있는 사람이죠. 아, 이런 사람들이 아마 이제 투명 영웅으로 칭해왔고요. 물론 이제 또 과도 영웅에 속-, 아, 과도 영웅이 아니라 일시 영웅에 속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요. 이런 분들을 이제 그 소위 그, 아, 투명 영웅이란 말로 이제 표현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일곱 번째로는 전통 영웅인데 traditional hero라 그래서 아, 이거는 저, 이 여러분들한테 조금 설명드리면 복잡할 수 있을 텐데, 캠벨이 그, 예, 그 천의 얼굴을 가진 영웅이라는 그러한 이제 그 유명한 저서를 이제 발표하게 되는데요. 그 저서에 보면은 어린 시절에 그 이- 일상 세계에서요, 이제 뭔가 조금 이제 일상과 다른 세계로 이제 여행을 떠났죠. 그러면서 그 여행 속에서 어떤 고난을 겪고 이 고난을 다시 극복하는, 그러면서 다시 다시 사회로 돌아와서 어떤 자기가 얻은 그 여행 동안에 얻은 그러한 지식이라든가 지혜라든가 이런 거를 사회에 베푸는 뭐 그러한 이제 그 캠벨이 주장하는 그런 영웅의 여행을 기초로 해요. 이제 그런 것과 가장 그 가까운 형태의 영웅으로 보시면 될 텐데, 뭐 대표적으로는 이제 스타워즈라는 그 영화가 있죠. 미국. 여기에 보시면 루크 스카이워커라든가 배트맨이라든가 해리포터 등이 그 안에 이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실존 인물로는 뭐 이 저 오프라 윈프리 같은 분도 아마 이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아놀드 슈왈제네거 같은 분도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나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분들이 진짜 영웅적 행동, 즉 자신의 어떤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한 건 아니고 아마 사람들이 생각하는 영웅상들 있죠. 아이, 우리는 뭐 나는 오프라 윈프리가 나의 영웅이야 라고 주장하는 분이 계신 게 그런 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영웅의 열 가지 유형을 이제 분류했는데 그 중에 일곱 번째가 바로 전통 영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거품 영웅이라 그래서 Transfigured Heroes라 그래서 이제 뭔가 조금 영웅이라고 하기는 어려운데요. 그냥 이게 부풀려져 있는 경우 있죠. 일시적으로요. 뭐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지만 이천십 년도에 보시면 칠레에 왜 광산이 붕괴하는 일이 있었죠. 그 안에 아마 한 칠십 일 동안 그 땅속 밑에 갇혀 있는데 이분들이 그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왔죠. 이제 영화도 만들어지고. 근데 이것이 이제 진짜 사람들은 다 영웅이라고 불렀죠, 그때는. 근데 이게 실제는 영웅은 아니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제 이게 거품이다라고 해서 이제 transfigured. 그 다음에 변화 촉발 영웅이라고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진짜 영웅이 될 것 같아요. Transforming hero 그래서 남을요, 이렇게 남을 변화시키, 즉 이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동력을 만들어내는 분들이 될 텐데요. 아마 이제 킹목사 같은 분 있죠. 뭐 그러면서 이제 어떤 흑인의 어떤, 에, 그 어떤 그 소수 인종들의 그 어려움들을 극복하는데 동기를 제공해 줬고, 아, 뭐 이런 분들이 될 것 같아요. 뭐 간디나 뭐 또 무슨 만델라 같은 유형들 있죠. 뭐 대중음악계에서도 아마 뭐 엘비스 프레슬리도 이분들은 여기에 갖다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 번째로는 이제 tran, Transcendental Heroes라 그래서요. 이제 소위 초월 영웅이라고 부를 텐데, 앞에 있는 변화 촉발 영웅과 비슷하긴 한데요. 그런데 이제 기여나 공헌도가 아주 복잡하고요. 깊이가 앞에 있는 아홉 가지 유형보다도 훨씬 깊은 유형이 될 것 같아요. 아마 어, 나사렛 예수 있죠. 예수님이 아마 그 대표적인 뭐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 두 분의 이 저 고설스하고 앨리슨의 영웅의 유형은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주관적 성향이 강해서요. 우리가 영웅으로 부를 수 없는 부분도 영웅으로 이제 분류해 놨는데, 조금 더 객관성을 유지하는 부분이 아마 이제 프랭크 팔리라는 분이 이제 그 분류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어떤 영웅적 행동이라는 조금 뭐 어떤 구체적인 어떤 하나의 틀 속에서 분류해 놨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는 이제 Big H heroism, 그래서 즉 이제 대영웅적 행동을 한 영웅이 있고, 또 Small H heroism은 뭐 작은 그러한 영웅적 행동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아, 그 The Real Heroes of the Dark Knight을 분석하면서 이제 쓴 그러한 이제 분류법이 될 것 같아요. 뭐 요런 행동들, 대영웅적 행동하고 소영적 가지고 분류한 것이 이제 그 뒤에 보시면은 아, 세 번째에 나와 있는 프랑코, 어, 팔, 에, 프랑코 팔, 에, 저 프랑코 외에 다른 세, 두 분의 더 학자가 있는데, 이 학자들이 쓴 논문하고도 이제 중첩돼서요. 뭐 이분들의 논문을 소개하는 게 아, 좀 더 이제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 아마도 영웅의 유형으로 분류해 놓은 학자들 중에서는 이제 프랑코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블라우라고 또 있죠. 그다음에 짐바르도가 이천십일 년도에 heroism, 영웅적 행동 그러면서 Conceptual Analysis, 개념적 분석이라고 해놨는데요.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이 쓴 논문을 바탕으로 이제 이, 이, 이 그 영웅을 열두 개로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 근데 훨씬 더 객관적이고 조금 더 그래도 어, 어떤 우리가 그 기준점을 명확히 잡을 수 있어서요. 그래도 아마 제일 많이 인용하는 그러한 이제 영웅의 유형으로 이 학자들의 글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그 육체적 위험을 이라는 것과 또 하나는 육체적으로 뭐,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생명의 위험을 느끼느냐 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이런 어떤 사회적 희생이 있죠. 사회적 희생이라 그러면은 뭐 금 돈을 잃어버린다거나 가족이 고통을 겪는다거나 뭐 그런 게 될 텐데요. 그런 두 가지를 가지고 이제 이 크게는 셋으로 분류하고 또 열두 개로 소분류를 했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육체적 위험에 속하는 것은 이제 무용영웅과 민간영웅, 아까 대분류 셋 중에 두 개 이 안에 들어가고요. 하나는 그 다음에 소분류, 아, 저, 이 사회적 그 희생에 따른 그런 분류가 있는데 거기에는 사회영웅, 이렇게 소 대분류 셋을 육체적 위험과 사회적 희생을 바탕으로 이렇게 이제 분류해 놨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좀 보시면, 이 무용영웅이라고 그래서 이제 martial heroes라고 되어 있는데, 마샬이란 말이 무예란 말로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말로는 아마 어떤 그 이 피지컬 저 파워 있죠. 육체적인 물리적인 힘을 바탕으로 하는 어떤 전쟁이나 전사의 기질이 있는 그런 부분들에 이제 가까운 그런 이제 영웅을 이제 martial hero라고 이제 분류해 놨습니다.
원형적인 영웅 있죠. 옛날 그 이순신 장군과 같은 분들도 이 안에 속할 거고요. 또 그 다음에 현대에 보면은 아, 군사 영웅이라고 되어 있는데, 군사 영웅, military heroism이라, hero라고 이제 이분들은 표현해 놨는데, 현대에도 보면은 이제 우리가 뭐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참전용사라든가 뭐 이런 분들도 이제 물론 이 안에 들어가고요. 이건 이제 고전적 형태로서의 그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영웅과 제일 근접하게 되겠고요. 아, 특징적인 거는 대담한 행동, 즉 용기가 대단히 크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육체적인 위험이 있는데 이것이요, 근데 직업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아, 즉 다시 얘기하면은 그, 어, 뭐 상위용사다 그러면은 상위용사의 경우도 육체적 위험을 감수하고 전쟁에 나가신 분이잖아요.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이분들이 그런데 사실은 직업이 군인이죠. 이제 그러면 요 두 개가 이제, 이제 육체적 위험과 직무가 결합된 형태인데, 그래서 아, 좀 더 구체적으로는 직무 영웅, 프로페셔널 히어로라고 이제 우리가 볼 텐데 직업적인 영웅이다라는 의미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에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뭐 장군이나 이런 분들은 더 이상 이제 거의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현대에는 군인, 경찰관, 소방관 또는 응급구조사와 같이 어떤 물리적인 힘을 바탕으로 해서요, 누군가를 구하고 또는 국가를 구할 수도 있고요. 뭐 이러한 이제 행위를 하는 그런 분들을 이제 무용영웅, martial hero라고 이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 그 이 civil heroes라 그래서 이제 육체적 위험을 수반하는 거는 무용영웅과 동일하지만 그러나 직무 관련성은 없습니다. 즉 직업적인 게 아니라 어떤 훈련을 특별히 그 어, 직업의 목적상 받은 분들도 아닌데요. 뭐 이런 분들은 이제 시민 영웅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을 텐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물에 빠진 어린아이를 구조하는 사람 있죠. 이런 일반 시민들, 이런 시민들이 바로 이제 시민 영웅에 속할 것 같습니다. 요 두 무용 영웅과 민간 영웅은 다 육체적 위험을 이제 수반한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사회영웅, 소셜 히어로라 그래서 육체적인 위험 대신에요, 사회적인 희생이 뒤따르는 그러한 영웅들이 되겠습니다. 즉 이제 금전적인 손실을 입는다거나 그 어떤 영웅을, 영웅적 행동을 하다가요, 자기가 금 돈을 이제 financial, 재정적으로 피해를 본다거나, 또는 뭐 사회적인 지위를 상실하거나, 또는 장기간에 걸쳐서 건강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고, 또 사회적으로 외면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그 신용이 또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체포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 가정 붕괴를 이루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 그, 이거 아든인문사회 아카데미 그 채널에 보시면은 거기에 현대 영웅이라는 또 다른 그 코너가 있는데요. 거기에 보시면은 거기에 이지문 중이라는 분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제 군의 분, 부재자 투표에 대해서 그 소위 그 내부 고발을 한 분이거든요. 당시에 이제 군이 정치에 이제 깊숙이 개입하면서 이제 사병들한테 강제로 어, 특정 정당의 후보만 찍으라고 강요한 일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 이 소대장으로 했던 이지문 중위가 당시에 천구백구십이 년인가요? 그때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외부로 알렸죠. 근데 그 결과로 어떻게 됐냐면은 이등병으로 강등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얘기는 지위를 상실하는 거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월급이라든가 금전적인 것도 잃어버립니다. 어떤 걸 또 잃어버리냐면 이분이 아, 그 폭로하고 나서 이등병 강등이 되고는 이제 강제 전역이 당하거든요. 그러면서 원래 가기로 했던 기업이, 대기업이 있는데 그 대기업에서 정부의 압력을 받아서요. 아, 자기는, 자기들은 장교이기로 예표, 제대를 했을 때만 이 취직을, 즉 이제 채용하기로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등병으로 이, 이, 이 제대를 했기 때문에 받을 수 없다라 그래서요. 결국에는 아, 직장을 구하지를 못하고 소송까지 벌, 불사하는 경우가 있어서 삼 년에 걸쳐 소송을 하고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돈도 이제 상실을 했죠. 건강은 젊으니까 많이 나빠진 것 같지는 않지만 어떤 분들은 건강도 나빠지는 경우도 계시고요. 또 사회적으로 외면당하죠. 군 동료라든가 뭐 기타 다른 사람들이요. 아이 뭐 이렇게 유난스러워 그러면서 또 어, 한편으로는 군대 내에 있는 사람도 군 조직을 보호해야 되는데 이, 이 그 군 조직을 보호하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지문중이를 이제 일종의 뭐, 어, 에, 우리 좀 격한 말로 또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취급하면서 이제 내쫓는 거죠. 자꾸 자기들이 따돌리는 거죠 이제. 그리고 신용도 물론 없어지게 하고 결국 이 양반 체포도 됐었습니다. 결혼을 안 했으니 가정이 붕괴는 안 됐을지 몰라도 부모님이라든가 형제자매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고 아, 집안 내의 가정 자체가 아마 유지가 되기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이런 그 육체적으로 우리가 뭐 총을 맞는다거나 다리가 부러진다거나 이런 일은 아니지만은 아, 어떤 사회적으로 희생을 겪는 그런 분들을 사회 영웅으로 분류해 놨는데요. 대체로는 이제 공동체의 가치를 보호하는데 헌신한 사람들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용기 있는 저항을 했고 또 이타주의를 수호한다거나 또는 도덕적으로 이제 반란, 즉 이제 기존의 썩은 도덕에 대해서 이제 반항한다거나 그러면서 이제 그 용기를 보여줬다라 그래서요. 이분들을 이제 어떤 학자들, 이, 이 세 분의 학자는 아, 그 프랑코 외에 블라우하고 짐바르도는 이상을 쫓는 행위다라고 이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사회 영웅으로 분류해놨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종교인이 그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생에 평생 동안 말이에 종교적으로 헌신한 분이 계시죠. 뭐 예를 들면은 테레사수녀 같은 분이 되겠고, 또 종교 지도자이긴 맞지만은 정치를 참여하는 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킹목사 같은 분이 계시죠. 목사면서 어떤 그 이 흑인의 인권운동을 위해서 이제 헌신하셨죠. 이제 또 순교자도 있습니다. 뭐 이 저 이 기존의 종교를 어, 자신이 믿고 있는 종교를 지키기 위해서, 즉 이제 사회적 부정이라는 얘기 이제 그런 게 되겠죠. 그런 거를 항의하면서 이제 생명을 아, 강제로 잃는 경우도 있지만 또는 자살을 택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아, 굶어서 즉 이제 금식을 한다거나, 아, 금식이 아니라 단식을 한다거나 그러면서 생명을 상실하는 경우도 이런 분들도 이 안에 속할 거고요.
또한 정치 및 군 지도자도 이 안에 들어가는데요. 이 군 지도자가 왜 들어가냐면은 군인 중에서 막아서 총 들고 싸우는 군인도 있지만 국가가 어떤 재난 또는 전쟁이 일어나면요, 그냥 통솔하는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아마 맥아더 장군 같은 분이 있죠. 이분이 직접 전제, 전투에 참여하면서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면서 전투에 참여하지는 않거든요. 이분들을 이제 또 하나로 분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모험가나 탐험가도 이제 새로운 세계를 개척해 나가는 분, 또는 과학적인 발견한 이, 이 우리가 뭐 저 그 이 과학자들 있죠. 뭐 이런 분들도 이제 그 하나의 영웅으로 분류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선한 사마리아, 사, 사마리아인이라 그래서 신약 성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왜 이제 사마리아인이 그 유대인이, 유태인이 이제 뭔가 그 이 곤경에 그 강도를 만났나요? 뭐 그러는데 이제 아, 그거를 다른 사람들은 그 이 소위 사회의 지도층들은 외면했는데 이 유대인과 적대관계에 있던 사마리아인인 그 어떤 사람이 이제 그 사람을 도와주죠. 이제 구해주는 행위를 하게 되는데 그런 사람도 이제 하나를 볼 수가 있고, 또 역경을 극복하는 사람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린 가정, 저 가정 형편이 어려운데 그 어려운 가정 형편을 극복, 극복해서 이제 사회적으로 성공을 함으로써, 즉 부정적 환경을 극복하고 그럼으로써 이제 사회적 또는 도덕적으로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는 사람도 영웅의 한 유형으로 분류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거대 조직을, 거대 조직 있죠. 기업 같은 데 보면, 대기업 같은 데 보면은 원칙을 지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이, 이분들은 이제 거대 조직이 일원이어야 되는데 이 거대 조직이 항상 논란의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그 조직 내에서요, 이 부정행위를 하라고 저한테 강요를 합니다. 그런데 그 강요를요, 자기는 못 하, 안 하겠다라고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있죠. 이런 사람도 일종의 영웅으로 볼 수 있다라고 이제 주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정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이제 내부 고발자, 즉 요즘은 현대는 제보, 공익제보자로 불리고 있는데, 이 공익제보자가 이제 영웅의 아마 현대 영웅의 대표적 유형 중에 하나가 될 거, 하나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익제보자는 아까 이 지문 중에 설명드린 것처럼 그 어떤 사회의 그 사회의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서요, 자신의 온갖 걸 희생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런 분들을 이제, 아, 소위 우리가 영웅으로 부를 수가 있다. 현대 영웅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 이러한 역경을 극복한 사람이라든가 조직의 원칙론을 지킨 사람들이 과연 진짜, 아, 조금 영웅이라는 말을 너무 남발하기보다는 좀 더 엄격하게 보면은 병마와 싸워 이긴 사람을 그냥 아주 뭐 대단한 사람 정도 뭐 그렇게 평가할 수 있어도 영웅으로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는, 아, 저희 영웅학 시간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어떤 그 자기 희생을 통해서요, 남아, 남이나 또는 사회나 또는 사회적 가치를 보호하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그러면서 어떤 기대, 어떤 아, 이익을 기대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엄격하게 영웅이라는 하나의 기준점을 마련해야 될 것이고요. 그 기준점에 의거해서 우리가 영웅을 판단해야 되는데, 조금 더 이 지금 나와 있는 이 프랑코와 블라우와 짐바르도 같은 분은 조금 더 넓게 해석했습니다. 그 해석의 이유는요, 아마 영웅학자들인데요. 영웅학자들은 이 영웅적 행동이요, 이런 것들이 사회 속에 많아지면서 좋은 사회로 가자, 선한 사회로 가자, 더 나은 사회로 가자라는 걸 주장하는 학자들이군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역경을 극복한 뭐 병마와 싸운 사람도 좋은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하나의 도덕적 모델이 되니까 그러면 영웅으로 보자라고 해서 너무 폭넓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이렇게 폭넓어지게 되면 그때는 영웅의 가치가 좀 하락하는 경향이 있어서 조금 더 엄격한 잣대로 우리가 영웅의 유형을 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이 영웅의 유형, 현대 영웅의 유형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았는데요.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여러분들도 영웅적 행동을 통해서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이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런 영웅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알고 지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어, 이 아든인문사회 아카데미에서 전해드린 그 현대 영웅의 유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다른 내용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